이자 평원 파이팅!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당진 평일 라이딩 시작합니다. 100% 평지 코스인 석문 방조제. uphill이 없는 평지 코스는 과연 쉬울까요? 써니의 답변은 no, no입니다. uphill은 정상을 찍은 후 다운힐이 보상이라도 해주지만 평지 구간은 페달을 쉴 새 없이 굴려야 하기 때문에 저는 평지 구간이 더 힘들더라고요. 그럼 순풍은 쉬울까요? 역시 대답은 no라고 답하고 싶습니다. 물론 샤방뻥이 아닌 운동 훈련 모드일 경우입니다. 당진 평일 운동은 샤방이란 없습니다. 오직 운동만 있을 뿐. 죽어요. 주말에는 투어 and 운동뻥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성 라이더라고 봐주는 거 없고요. 여성도 선두 로테를 돌립니다. 대신 저는 상황 봐가면서 짧게 끌고 빠지기도 하는데요. 올해 다시 몸을 올리기 시작한 일본 귀신과 정건업은 달리다가 이때 떨어지게 되고요. 한 코치 땀쟁이 깜상 써녕이 이제 선두 교대로 달려갑니다. 각 한 300에서 500m 끌고 로테를 돌렸고요. 깜상이 선두인데요. 시속 한 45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달렸어요. ITT나 TT 구간으로 최고인 석문방조제 공도길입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 꾸준히 그룹 라이딩 호흡을 맞춰온 당진 평일 라이딩 멤버들이죠. 몇 년간의 호흡으로 재미진 그룹 라이딩을 저희들 즐기고 있고요. 혼자 타면 발전도 없고 재미도 없는데 함께 타니까 실력도 쌍, 재미도 쑥쑥. <laughs> 짧지만 바닷바람이 공존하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은 그런 구간입니다. 이날 풍속도 쩔, 완전 힘들었어요, 진짜. 한 코치가 빠지고 이제 제가 선두인데요. 선영은 이제 짧게 끌고 빠졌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혼나진 않아요. <laughs> 뒤에서 피만 빠는 거랑 짧게라도 선두를 끌고 빠진 것은 완전 천지 차이예요. 몸이 안 풀려서 정말 더 힘들었고 선두 끌고 빠지면 뒤로 붙을 때 더 힘들었어요. 그리고 선두 끌고 빠지면 뒤로 붙을 때 정말 잘 붙어야 하는데요. 2, 3초만 참고 힘내서 붙으면 떨어지지 않고 붙어갈 수 있어요. 저는 이날 살짝 벌어져서 한 여러 번 인터벌을 치면서 붙었는데 그래서 더 힘들었거든요. 교대 후 후미로 붙을 때도 요령이 있는데요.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제 기준.
일단 빠지면서 페이스를 살짝 줄이면서 뒤로 빠지는데요. 그룹이 길거나 짧은 경우 페이스 조절하는 방법을 본인이 찾으셔야 하고요. 예를 들어 교대 주고 빠지면서 교대받는 선수와 같은 페이스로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힘은 힘대로 쓰고 후미에게 늦게 붙게 되면서 내 체력은 더 소모가 되겠죠. 정말 아주 미세한 차이겠지만 안 써도 되는 힘 손실이 발생하게 되고 분명 더 힘들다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 때론 기어비 조절을 하는데 빠질 때는 한 단계 가볍게, 들어갈 때는 한 단계 무겁게 조정하면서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룹 라이딩을 많이 하시고 자주 타는 라이더와 호흡을 맞추다 보면 이 감을 익히실 수 있고요. 더 효율적으로 붙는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빠지고 붙을 때도 옆 라이더 너무 거리를 두지 마세요. 한 이 정도? 너무 중앙선으로 붙으면서 이제 빠지면 또 위험하기도 하니까 옆 라이더와 부딪히지 않을 정도로 약간의 간격만 두고 빠지시고요. 이렇게 빠지면서 이제 후미로 이제 붙으시면 돼요. 그룹 라이딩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자주 함께 달리시다 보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린이 분들이나 그룹 라이딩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그룹 라이딩 drafting이 처음에는 좀 무서울 수 있는데요. 함께 달리다 보면 많이 좋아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그렇게 배웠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석문방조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웜업도 없이 편도 10km를 시속 45 이상으로 달렸어요. 곧 피니쉬가 앞이었는데 이제 한 코치가 그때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반응하지 못한 깜성과 땀쟁이와 써녕이 결국 떨어지면서 편도 피니쉬 지점을 통과를 합니다. 이때 교차점 돌고 왕복 구간 피니쉬 들어갈 때 제가 표정이 완전 망가졌는데 그게 안 찍힌 게 정말 아쉬웠어요. 정말 힘들었는데 아, 찡했어요. 찡했어. 이때 편도 평속만 45를 찍었습니다. 편도 평속이 45가 나왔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I love you.
안 힘들어? 몸이 안 풀려.